자, 영상이 중간에 끊겨서 다시 찍겠습니다. 자, 오늘 어디 할 차례냐면 8장의 뒤쪽 할 차례입니다. 그쵸? 로그 방정식과 로그 부등식 할게요. 자, 로그 방정식부터 보겠습니다. 뒷페이지 16페이지입니다. 자, 로그 방정식은 뭐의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
지,
진수의 미지수가 있는 방정식이었죠. 진수의 미지수가 있으면 로그 방정식이라고 하고요. 자, 로그 방정식의 풀이 방법인데요. 로그 방정식의 풀이는 몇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버전 1 밑줄, 버전 2 밑줄이죠. 자, 두 가지 풀이 중에 버전 1번은 뭐냐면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서 로그를 자, 지수의 형태로 바꾸는 거죠. 로그를 지수의 형태로 바꾼다에 밑줄을 치시고, 자, 로그를 지수의 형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 A의 x는 n이다 라는 로그의 방정식이 있어요. 자, 얘를 지수로 바꾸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얘는 어깨 위에 있는 애가 주인공이었지? x가 주인공이었죠? 그럼 누구는으로 시작하는 거였어?
S,
x는으로 시작을 하고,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지? 그럼 밑이 지금 누구였지?
A,
a였지? 그럼 a가 밑으로 오고 남은 숫자, 남은 문자 누가 남아있어?
N,
n이죠? n을 위로 올리면 되는 거였지, 그치? 이렇게 바꾸는 거였어. 얘를 이용해서 풀겠다라는 겁니다. 요 문제, 요 풀이 방법이 이제 적당한 문제가 어딨냐면 3번에 1번입니다. 자, 내려와서 3번에 1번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3번에 1번을 보겠습니다. 로그 8에 x-4는 3분의 1이다 라는 이런 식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로그 방정식을 풀 건데요. 이걸 그냥 생으로 풀려고 하면 너무 어려워. 자, 그래서 얘를 로그를 지수꼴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로그를 지수꼴로 바꾸려면 먼저 진수부터. 진수가 누구지? x-4지? 얘가 진수지? 어깨 위에 있는 애가 주인공. 그럼 누구는 으로 시작해야 돼?
X,
x-4는 으로 시작해야겠지? 한 번 밑은 영원한 밑. 그럼 밑 누구지? 8이지. 8이 밑으로 내려오고, 그다음 지수 위에 남은 숫자가 올라가면 되겠지? 지금 누가 남아있어?
3,
3분의 1 남아있으니까 3분의 1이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이렇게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8 보고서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되겠지? 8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 2의 세제곱, 그치?
2,
그럼 얘는 2의 세제곱에 다시 3분의 1제곱, 맞죠? 자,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3하고 3분의 1이 쭉 곱해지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약분돼서 남는 건 누구만 남게 되는 거냐면 2만 남게 되겠죠.
2,
그러면 x-4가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끝났다. x는 얼마? x는 6하고 계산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푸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로그의 정의를 이용한 풀이 방법이에요. 자, 다시 위로 올라가서요. 이번엔 로그 방정식의 풀이 버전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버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버전은 뭐냐면, 자, 1번 뭐를 통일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뭘 통일해야 될까?
B.
밑이죠, 밑. 그쵸? 씁시다. 밑을 통일해야죠. 밑을 통일해서 진수끼리 그냥 비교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로그가 있어요. 로그 A의 x라는 식하고 로그 A의 y라는 식이 있는데 그 두 개가 서로 같대. 자, 같으면 이게 두 개가 완전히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자, 보세요. 지금 밑이 지금 얼마로 통일되어 있어?
A.
A로 이미 통일되어 있지? 그럼 이 전체가 완전히 똑같으려면 밑은 이미 통일이 됐으니까 누구랑 누구만 같다고 놓으면 돼?
X Y.
X랑 Y랑만 같다고 놓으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서 저기 있는 진수를 빼와서 X랑 Y가 같다라고 식을 놓으시면 끝나게 되는 겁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 자, 이 문제에 해당하는 게 어디 있냐면 3번에 괄호 2번이죠? 한번 해보세요. 자, 3번에 괄호 2번입니다. 야, 녹화 잘 되고 있니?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은 로그식에서 먼저 확인해야 될 거. 자, 뭐가 통일되어 있는지 봐야 되지?
B.
밑. 좋아요. 밑이 2로 통일되어 있죠? 통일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누구끼리만 비교하면 되는 거야? 진수끼리만 비교하면 되겠죠. 너랑 너 데리고 내려와서 일로 와. 그러면 2x-1이고요. 얘 끌고 내려오면 x 플러스 2인데 이 두 개가 서로 같다라고 놓으면 끝나는 거지. 그치? 진수끼리 같으면 되는 거니까. 이거 풀게요. 어렵지 않죠? 요거 넘어가면 x죠. 그쵸? 따라서 x는 그럼 요거 일로 넘어오면 3이죠? x는 3. 얘가 바로 답이 되게 되는 거죠. 그쵸? 요렇게 계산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끝이에요. 3번도 한번 해보세요. 자, 얘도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밑이 지금 뭘로 통일되어 있죠?
3.
3으로 통일되어 있죠? 이미 통일되어 있으니까 누구끼리만 비교하면 된다?
7.
진수끼리만 비교하면 끝나는 거죠. 진수 가지고 내려옵시다. x 플러스 5고요. 진수 가지고 내려올게요. 2x 플러스 1이고요. 이 두 개가 서로 뭐다라고 놓으면 되는 거냐면 같다라고 놓으면 끝나게 되는 거죠. 얘 풀면 되는 거지. x 이쪽 옮기고요. 그 다음 1은 이쪽으로 빠질게요. 이항해주면 따라서 x는 얼마가 나올까요?
4.
4가 나오게 되겠죠. 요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쵸? 자, 그래서 로그 방정식의 버전 두 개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근데 이제 정리를 좀 해놓을 필요는 있어. 언제 버전 1번을 쓰는 게 유리하고 언제 버전 2번을 쓰는 게 유리한지를 좀 정리해두면 좋잖아. 자, 정리할게요. 자, 버전 1번은 언제 쓰면 좋냐면 한쪽은 로그식이고요. 그리고 한쪽은 숫자가 나왔을 때. 네, 이때 쓰면 좋습니다. 한쪽은 로그식이고 한쪽은 숫자가 나왔을 때 이때 버전 1번을 쓰시면 좋아요. 볼게. 자, 문제에서 이쪽이 로그였잖아. 로그식이었고 이쪽은 뭐가 나와 있어, 이제? 3분의 1 숫자가 나와 있었지? 그때는 요거 쓰시는 게 좋아요. 자, 버전 2번은 어떨 때 쓰시면 좋은 거냐면 양쪽 다 뭐에 대한 식일 때? 로그에 대한 식일 때. 로그는 로그다 라고 이런 식으로 식이 구성이 되었을 때는 버전 2번을 쓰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맞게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로 올라가서 자, 4번 주의할 점 있죠? 그쵸? 주의할 점에다가 별표를 칩시다. 별표를 치고 뭐라고 나와 있어요, 거기? 진수 조건을 반드시 따진다라고 되어 있지? 진수 조건에 밑줄을 칩시다. 자, 진수 조건이 뭐였지? 기억나?
네.
진수가 뭐보다 크다?
1, 0,
거짓말. 0보다 크다지. 그치? 1보다 크다가 아니라. 그쵸? 0보다 크다였죠? 진수 조건이랑 써놓으세요. 진수가 0보다 크다. 자, 요 조건이 되게 중요하거든? 자, 4번에 별표 쳤나요?
2,
자, 근데 다시 X를 치세요. 자, X를 치세요. 4번에 X 치세요. X. 살짝 X 치세요. 살짝, 살짝 X 치세요. 자, 원래는 있잖아. 원래는 진수 조건을 따지는 게 되게 중요해. 내 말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야 돼. 원래는 진수 조건 따지는 게 되게 중요해. 근데 우리 시험에서는 방정식에서 진수 조건 따지는 문제를 내지 않을 생각이야. 아직까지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진수 조건을 따지지 않아도 항상 답이 땡땡 하고 나올 수 있는 문제만 출제할 계획이니까 중요하긴 하지만 일단은 살짝 X를 쳐놓고 만약에 내 생각이 바뀌거나 시험 문제가 이걸 따져야 되는 문제가 등장하게 되면 나중에 다시 언급을 드릴게요. 됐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중요하지만 우리 시험에서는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지워놓으시면 됩니다. 자, 해서 로그 방정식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와서 이제 로그 부등식 한번 볼 텐데요. 로그 부등식 씁시다. 진수. 진수에 미지수가 있는 부등식을 로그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풀이가 중요하겠죠? 2번 풀이를 볼 건데 얘들아, 아까는 로그 방정식 풀이가 몇 개 버전이 있었어? 두 개 버전이 있지? 근데 로그 부등식은요, 풀이가 only one이야. 하나밖에 없어. 반드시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 자, 로그 부등식의 풀인데요. 1번 뭐를 통일할까? 밑을 통일하셔야죠. 밑을 통일해서 진수끼리 비교하는데 2번 중요하네요. 밑의 크기에 따라서 무슨 방향일까? 부등호. 맞아요. 이거 지수부등식이랑 똑같아요. 지수부등식도 밑의 크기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을 결정했었어야 되거든. 똑같습니다. 볼게요. 자, 로그 a의 x라는 식이 이렇게 있고요. 로그 a의 y라는 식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이 더 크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얘를 풀 건데 자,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밑이 같은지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밑 같나요? 예, 같죠? 밑은 이미 통일되어 있죠. 자, 그래서 얘를 풀 건데 이걸 풀 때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요 밑이 밑줄 a가 뭐보다 클 때?
1,
1보다 클 때 밑줄 치시고, 두 번째 a는 누구와 누구 사이일 때?
2,
0과 1 사이일 때 밑줄 치시고. 자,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로 증가가 있었고 감소가 있었지? A가 1보다 클 때는 무슨 함수였더라? 증가였었지? 올라가는 거였지? 기억나? 올라가는 거였지? A가 0과 1 사이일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됐었지? 감소했었지? 얘는 감소하는 거였지? 자, 그렇기 때문에 증가와 감소가 달라지기 때문에 결과도 달라지는데요. 밑이 이미 통일되어 있어서 진수만 끄집어낼 건데, 자, 끄집어내겠습니다. X 끄집어내고요. Y 끄집어낼 텐데 증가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찍어봐. 그대로일까 반대로일까? 그대로가 되게 됩니다. 지수랑 똑같아요. 지수도 그랬었죠. 부등호, 부등호 그대로입니다. 지수 법칙과 똑같아요. 자, 감소일 때 0과 1 사이일 때는 진수끼리 끄집어냈어. 그럼 부등호가 그대로 반대로? 반대로. 부등호 반대로. 네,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쵸? 자, 이제 무슨 말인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괄호 3번 주의할 점 별표. 주의할 점 별표, 진수 조건 밑줄. 진수 조건이란 뭐라고 쓰면 돼? 진수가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이거 쓰시면 되죠.
자, 이건 별표고요. 이건 별표 두 개입니다. 자, 부등식에서는 진수 조건을 따지셔야 해요. 꼭 따지셔야 됩니다. 알았지? 방정식은 따지실 필요 없게 문제 내겠지만 부등식은 따져야 되는 문제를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따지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한번 해볼게. 자, 4번에 1번부터 한번 해봅시다. 로그 5분의 1에 2x 플러스 1.
진수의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로그 부등식이죠? 자, 먼저 밑이 통일되어 있는지부터 보세요. 밑 통일됐나요?
네.
네, 얼마로 통일되어 있죠?
5분의
5분의 1로 밑 통일되어 있죠? 됐고요. 그럼 진수끼리만 비교하겠죠? 진수끼리만 비교하겠습니다. 얘랑 얘랑 가지고 내려와서 비교합시다. 자, 그럼 이쪽은 2x 플러스 1이고요. 이쪽은 3x 마이너스 2인데요. 자, 여기서 부등호 방향성 조심해야죠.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일까요? 반대로일까요?
반대.
반대로지. 왜?
1 5분의
밑이 얼마니까? 밑이 5분의 1이니까, 그치? 밑이 지금 5분의 1인 거니까. 그럼 밑이 5분의 1이란 이야기는 어떻게 해석하면 돼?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다?
0과
0과 1 사이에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부등호 반대로 바뀌게 되는 거죠. 됐어? 자, 그럼 얘를 풀면 되겠네요. 얘 풉시다. 자, 풀게요. 그러면 2x 1로 넘어가고 마이너스 2 1로 넘어오면 되겠지. 그럼 넘어와주면 뭐가 되는 거냐? 얘는 3이고 넘어가니까 x가 되겠죠? 그래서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서 끝! 그러시면 틀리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무슨 조건을 안 따졌잖아 지금?
진수
진수 조건을 안 따졌으니까. 자, 진수 조건 따져볼게요. 자, 진수 가져오겠습니다. 진수가 누구였지? 2x 플러스 1하고 3x 마이너스 2였지? 자, 진수 가져올게요. 첫 번째 진수 2x 플러스 1인데 진수가 뭐보다 커야 된다고 했어?
0
0보다 커야 된다고 했죠? 1 아니에요. 0이에요. 0보다 커야 된다고. 이 조건을 만족하셔야 돼요. 뿐만 아니라 진수 또 하나 있잖아. 또 누구도 있었니 아까?
3
3x 마이너스 2도 있었지? 얘도 뭐보다 커야 돼?
0
0보다 커야 돼. 얘도 만족하셔야 돼요. 이걸 빼놓으면 틀릴 수가 있어요. 자, 얘 풀겠습니다. 이거 풉시다. 자, 1 이쪽으로 이항하면 되겠죠? 이항하면 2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 다음 이 부등식 어떻게 풀지? x 앞에 숫자가 지금 2잖아. 2로 나누면 되지. 2 나눌게요. 그럼 여기는 x만 남고 여긴 2가 나누어지니까 뭐라고 쓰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얘가 첫 번째 진수 조건. 자, 두 번째 진수 조건 풀어야죠. 두 번째 진수 조건. 자, 마이너스 2를 1 넘길게요. 넘기면 3x가 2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럼 x 앞에 숫자가 3이니까 누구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3으로 나누면 얘는 뭐가 되는 거니? 3분의 2보다 크다가 되겠죠? 얘가 두 번째 진수 조건. 그래서 나는 있잖아. 여기서 나온 내 답이랑 두 개의 진수 조건 있지? 얘하고 얘하고 얘의 이 세 개의 공통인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공통인 부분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게 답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 공통인 부분이 잘 보이는 사람은 그냥 잘 쓰면 되거든? 근데 요 세 개의 공통인 범위를 찾아라 그러면 못하는 학생들이 많아. 자, 이게 좀 어려우면 보조도구 수직선을 이용하시면 돼요. 자, 수직선 그리시고요. 경계값 찍을게요. 3하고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3분의 1을 찍을 건데, 자, 제일 작은 것부터 누가 제일 작냐? 마이너스 2분의 1이 음수니까 제일 작을 거고, 그 다음 3분의 2가 1보다 작으니까 3분의 2가 그 다음으로 작을 거고, 3은 큰 쪽에 이렇게 있겠지, 그치? 자, 세 개를 표시할게요. 첫 번째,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크거나 같다니까 등호가 들어가니까 색칠, 3보다 큰 쪽이니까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두 번째 진수 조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은 안 들어가니까 안 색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큰 쪽이니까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오른쪽 값들이 큰 거니까. 세 번째, 3분의 2보다 x가 크다. 안 들어가니까 안 색칠, 3분의 2보다 큰 쪽이니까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요렇게. 이 세 가지를 다 만족해야 되는 공통의 부분, 즉 겹치는 부분이니까 어디서부터가 되겠어? 3부터가 되게 되겠죠. 그쵸? 그 최종 답은, 답 쓰겠습니다. 최종 답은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답이 되게 돼요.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운이 좋았죠. 그쵸? 진수 조건을 따져주지 않은 학생도 답이 이렇게 나왔고, 진수 조건을 따져준 학생도 답이 이렇게 나와서 똑같이 나왔는데 이 문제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운이 좋았던 것 뿐입니다. 예, 운이 나쁘면 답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자, 괄호 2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괄호 2번. 지연아, 미안한데 여기 잘렸니?
아니요, 거기까지 나와요.
거기까지 보여? 좋아요. 고마워요. 네.
자, 밑을 통일하셔야죠. 밑을 통일해야 된다고 갑자기 너무 당황하죠. 그렇죠? 잉? 밑을 어떻게 통일하지? 밑을 통일해보세요. 자, 밑을 통일해야 하는 게 기본 풀이죠. 근데 지금 여기 2는 로그가 아니니까 밑을 통일한 로그로 바꿔줘야 되는 거지. 바꿔볼게요. 로그 2에 3x-1은 크다. 지금 밑이 2짜리니까 밑이 2짜리인 로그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이제 써야지. 그럼 2를 밑이 2인 로그로 바꾸면 2는 로그 2의 뭐라고 쓰면 될까? 4. 맞아요. 이게 되셔야죠. 2가 로그 2의 4다 라고 쓰실 수 있어야죠. 이게 첫 번째로 할 일이죠. 밑을 통일해야 되는 거니까. 로그 2의 4를 풀면 다시 2가 되는 거잖아. 그치? 요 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자, 밑은 통일됐고요. 2로 진수만 뽑겠습니다. 진수끼리 뽑아서 비교하시면 되죠. 그럼 여기는 3x-1, 여기는 4. 자, 이제 부등호 방향성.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일까요? 반대로일까요?
그대로.
그대로겠죠? 자, 왜 그대로야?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하셔야 돼요? 밑이 누구니까? 2니까. 2는 누구보다 큰데?
1,
1보다 크니까. 이렇게 답하시면 되는 거죠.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야. 자, 그래서 얘를 풀면 되겠네요. 자, 얘를 풀겠습니다. 풀면 3x 넘어가면 5죠. X 앞에 숫자가 3이니까 3으로 나눌까요? x는 3분의 5보다 크다가 답처럼 보이지만 아직 답이라고 확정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무슨 조건 따져줘야 되는 거니까?
진수.
진수 조건. 좋아요. 자, 진수 가지고 오겠습니다. 진수 누구였니?
3, 1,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 진수였지? 그 다음 또 진수가 4도 진수인데 4는 숫자니까 따져줄 필요가 없지.
2,
그치? 그러니까 3x 마이너스 1만 따질게요. 이 진수가 누구보다 커야 된다?
0,
0보다 커야 된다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넘길게요. 3x 넘어가면 1이고요. X 앞에 숫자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x는 누구보다 크다? 3분의 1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이에요.
자, 그래서 나는 여기서 내가 구한 답하고 여기서 구한 진수 조건 이 두 개의 어떤 부분을 찾으셔야 되는 거냐면 공통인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둘 다 돼야 되니까. 자, 그래서 저 두 개를 둘 다 만족하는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잘 보이시면 답 쓰시면 되고 선생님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수직선이라는 보조도구를 그리시면 됩니다. 3분의 1하고 3분의 5를 찍으시면 되는데 3분의 1이 분자가 작으니까 더 작고요. 3분의 5는 분자가 더 크니까 더 크겠죠. 3분의 5보다 x가 커야 되는 거니까 안 들어가니까 안색칠, 큰 쪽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오른쪽. 3분의 1보다 커야 되니까 안 들어가니까 안색칠, 커야 되는 거니까 오른쪽. 그럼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겹치는 부분은 어디가 되는 거야? 3분의 5보다 큰 쪽이 되는 거죠. 따라서 최종 답을 써보면 답은 뭐가 되는 거냐면 x는 3분의 5보다 크다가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도 운이 좋았죠. 왜냐하면 진수 조건을 살피지 않았던 학생도 여기서 답이 끝나버린 학생도 실제 답과 요 답이 동일하니까 운이 좋았어요. 그쵸? 운이 좋은 문제가 두 문제나 있었죠. 마지막 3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그렇게 운이 좋을 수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네. 세종.
밑을 통일하셔야죠. 밑이 3이니까 밑 통일부터 하셔야죠. 그쵸? 이걸 못하시면 로그 부등식은 못 풉니다. 자, 로그 밑 3짜리로 맞추자. 3이 되려면 3은 로그 3에 뭐라고 쓰면 될까?
9, 27.
9 아니지? 27이지. 3의 세제곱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3의 세제곱이니까 27 하고 나와야죠. 9는 3의 제곱밖에 안 되잖아. 그지? 예, 그래서 3을 로그 3의 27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일단 첫 번째. 자, 그럼 진수끼리 비교할게요. x-2가 진수고요. 27이 진수죠.
자, 비교하자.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아니면 반대로?
그대로.
그대로. 밑이 3이니까. 그지? 1보다 크니까. 그대로. 그럼 얘를 풀어주게 되면 x는 누구보다 작다냐? 29보다 작다. 얘가 일단은 답처럼 보이지만 아직 답이라고 확정지어 말할 수는 없어요. 그쵸? 자, 뭘 따져줘야 되는 거니까? 진수 조건을 따져줘야 하니까. 자, 진수 가져오겠습니다. 진수, 누가 진수니? x-2만 생각하면 되겠지? 이 진수가 누구보다 커야 된다?
0,
0보다 커야 된다도 추가적으로 생각을 꼭 해야 돼. 넘기면 x는 누구보다 크다? 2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이 되겠죠. 나는 요것과 요것을 둘 다 따져줘야 되는 거니까 공통인 부분을 체크를 할 거고요. 자, 그 부분이 잘 안 보이시면 보조도구 수직선 이용하기로 했고, 2는 작으니까 왼쪽에, 29는 크니까 오른쪽에. 자, x가 29보다 작다니까 안 들어가니까 안색칠, 작은 쪽이니까 왼쪽. 2보다 크다니까 2 안 들어가니까 안색질, 2보다 크다니까 오른쪽이 되겠죠? 그럼 겹치는 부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일까? 2부터 29까지만이겠지. 최종 답은 뭐가 되냐면, 써볼까? 답은 2보다 크고 29보다는 작다가 되게 되겠죠. 얘가 최종 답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진수 조건을 따지지 않은 학생은 답이 틀려지게 되겠지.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야. 로그 부등식에서는. 됐어? 됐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오늘 로그 방정식하고 로그 부등식을 배웠는데요. 로그 방정식에서는 진수 조건을 원래는 따져주는 게 맞는데 그렇게 따져야 되는 문제를 출제할 거다, 안 할 거다? 안 할 거다. 그치? 대신에 로그 방정식은 풀이가 몇 가지였었어?
두
두 가지였었어. 됐지? 로그 부등식은 풀이가 only one 하나밖에 없어. 대신에 무슨 조건을 반드시 따져줘야 된다고? 진수 조건을 따져줘야 된다고. 그쵸? 때에 따라서 진수 조건을 따지지 않아도 답이 동일하게 나올 수는 있지만 그건 운이 좋았던 것 뿐이다. 됐을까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장 한번 보여줘요?
끝!
이거 뭐예요?
앞장 한번 보여줘요.
나 너무 처음 봐가지고.
진수.
선생님 설명.